헤비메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들어봤는데 다시 해야 되나?
완전 개판이더라고요. <laughs>
야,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곳에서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강아지들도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고 여기가 이제 광주 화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반려동물 카페예요.
아, 반려동물 카페.
네.
그러면 우리 카페에서 우리 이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는 건가요?
그렇죠. 이 친구들하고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에게 이 친구들의 대변인 느낌으로 그렇게 두 분을 저희가 모셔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떤 기분인지 한번 좀 물어보고 싶은데 어때요, 오늘은? 즐거워요?
대화가 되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시청 반려동물 복지팀장 박선미입니다. 믹스견인 8살 찹쌀이와 함께 저희 가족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물건강지킴이 수의사 송정은입니다. 집에서 강아지 한 마리, 병원에서 강아지 한 마리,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 수의사이면서 보호자입니다.
아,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강아지들 워낙 사랑해서 그런지 약간 얼굴이 좀 강아지상들이세요.
사람이 반려동물을 처음에 이렇게 선택을 할 때 본인과 좀 닮은 동물을 선택을 한다는 얘기도 있고 같이 살다 보면 닮아간대요.
제가 기르는 게 믹스견이라 저는 잡종, 시골 잡종.
저는 저를 닮은 애를 키우고 있어요. English sheepdog인데 아, 얘가 나를 좀 닮았구나. 네.
저희는 좀 어떤 동물을 닮은 것 같나요?
치와와.
저는 어떤...
푸들이 되게 단정하고 털도 이쁘고.
자, 오늘 주제가 반려동물 친화도시인데요. 반려동물들이 살기 좋은 도시, 어떤 도시죠?
현재 1인 가구가 증가하고요. 고령화가 되면서 또 생활 수준도 높아지면서 양육 가구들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양육 가구들이 증가함과 동시에 유기동물 수도 증가하고 있어서 시민들이 어느 때보다도 정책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 7월에 반려동물 복지팀을 신설을 했고요. 반려동물 도시 종합계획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시민과 반려동물이 함께 행복한 생명 도시 광주를 조성한다는 모토 하에서 일반 시민들에게는 안전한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 반려동물 양육 가구 분들에게는 일상이 편안한 생활 환경을 구축해주는 것을 준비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광주시에 등록되어 있는 반려동물 수는 대충 몇 마리 정도 돼요?
추정치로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네.
광주시가 140만 가구입니다.
네.
그중에 21% 29여 명으로 5명 중에 한 분이 반려동물하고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생각보다 더 많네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얼마 전에 또 민속박물관에서 개판이 났다는 그런 얘기가, <laughs> 무슨 소리, 개판 났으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완전 개판이더라고요. <laughs> 전시 관람을 할 때 동물들하고 함께 가는 것들이 허용이 안 돼서 그런 불편사항이 있기 때문에 8월 26일이 세계 개의 날입니다. 반려동물들과 양육가구들이 전시 관람을 할 수 있도록 댕댕아 민속박물관 가자. <laughs> 시민들 호응이 너무 좋아서 반려동물 가족분들은 한 700여 명, 우리 강아지 고객분들은 <laughs> 161마리가 오셔가지고 제가 봐서도 개판이었다고 봅니다. <laughs> 저희가 또 10월에 반려동물 펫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펫쇼가 진행이 되고 있고, 예, 또 견주하고 누가 누가 닮았나 그 행사도 반려동물 우리 양육 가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 행사로 저희가 다채롭게 꾸밀 예정입니다.
광주 패쇼 유명하죠. 두 분 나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원장님께서는 또 직접 반려동물 음악회라고 만드셔가지고 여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반려동물도 사회성이 좀 길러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보호자와 단둘이 있는 시간도 물론 소중하고 좋지만 여럿이 모여서 같이 사회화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악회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모여서 연대하고 교류하고 이런 자리를 만들고 싶어서 사실은 음악을 이제 주제로 음악회를 했습니다.
근데 그 강아지가 음악을, 무슨 <laughs> 음악을 틀어줘야 되나?
팝 같은 거 좋아하지 않을까요? <laughs>
이게 연구를 한 게 있어요. 강아지는 과연 어떤 음악을 좋아할 것인가? 클래식도 틀어줘 보고 헤비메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들어봤는데 다시 해야 되나?
제가 강아지들의 어떤 흥분도를 깨웠습니다.
예.
<laughs>
왜 잠자는 애들을 깨우고 난리예요. 클래식 같은 쪽의 음악이 심박수도 떨어지고 심신도 좀 안정화되는, 헤비메탈 같은 거 들으면 굉장히 심박수가 빨라지고 호흡이 빨라지는 건 좋은 현상은 아니거든요, 그게. 그래서 조용하고 잔잔한 이런 음악이 굉장히 좋답니다.
광주 강아지들, 고양이들은 참 팔자가 좋구나. <laughs> 다른 도시에서 태어났으면 이런 좋은 음악회, 이런 좋은 전시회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맞네.
팀장님, 그러면은 이제까지 해오셨던 정책들 중에서 시민들의 호응이 가장 좋았던 정책, 혹은 아, 이건 진짜 우리가 자랑할 만하다 하는 정책이 있을까요?
호남 최초로 유기견을 입양할 때 1년 펫보험을 무료로 가입해주는 지원 정책이 있거든요.
펫보험은 대충 얼마 정도 그러면?
강아지에 따라서 금액이 차이가 나는데 저희가 단체 보험으로 가입을 할 경우 한 15만 원 정도 입양 초기에 들어가는 의료비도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유기견 입양할 마음이 없다가도 저 친구 한번 우리 집에 데리고 와서 키워볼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애견샵에서 이렇게 강아지를 분양받거나 했는데 요즘에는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막 이런 말들이 많이 많잖아요. 그리고 또 애완동물이라는 말 자체가 뭔가 장난감 같고 그렇게 느끼는데 요즘엔 반려견, 함께 가는 그런 가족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지금은 또 펫팸족이라고 그러잖아요. 가족의 일환으로서 우리 집의 막내, 인생의 동반자, 반려동물이 갖는 의미가 예전과는 굉장히 달라졌죠.
반려동물을 키우고 싶어서 데려온 것까지는 좋은데 또 데려온 만큼 그렇게 또 유기되는 우리 친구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요, 3,043마리가 우리 동물보호소에 입소했습니다.
1년에요?
네.
와, 엄청나네.
보호소도 약간 포화 상태고 그것으로 인한 민원들도 많아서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키운다고 해놓고 아무렇지도 않게 버리는 이유가 뭘까요?
새로운 가족을 맞이한다고 생각하면 준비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냥 강아지는 이쁘니까 키우고 싶고, 근데 집에 데려왔는데 이 아이가 사고를 치는 거예요. 대소변도 못 가리지, 막 뭐 물어뜯지, 본인이 생각했던 거와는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를 다시 또 유기하는 이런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분양하고자 하시는 분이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이 아이를 어떻게 교육시키고 어떻게 사회화시켜서 동반자로서 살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입양을 해야 됩니다. 근데 불편하고 힘든 일은 생각지 않다가 그런 일이 생기면 이제 못 키우는 거죠.
우리 원장님께서는 구출 활동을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제가 섬으로만 다니는 구조 활동을 해요. 그래서 제가 3677 동물구조대인데 이게 3677이 섬 개수래요.
아.
홍도는 굉장히 멀거든요, 사실은. 목포에서 배를 한 3시간, 3시간 반 타고 가야 돼요, 쾌속정을. 근데 목포 그 주민들이 하는 얘기가 자꾸 관광객이 와서 얘를 버리고 간다. 아, 왜 섬에다 버릴까 싶은데 육지에다 버리면 집 찾아올까 봐 섬에다 버린 거 아닌가.
아, 너무한다 진짜.
섬에 유기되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지금까지 몇 마리 정도나 구출하셨는지.
저는 한 200마리는 넘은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 구출 과정이나 구출하고 나서 아이를 치료하는 과정 이런 것도 궁금해요.
개뿐만이 아니라 고양이들도 또 손길에 대해 상당히 두려움이 있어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서 보호단체에서 와서 뭐 맛있는 걸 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포획틀을 설치해서 보통 포획을 해요. 의료적 혜택을 못 받다 보니까 각종 질병들이 굉장히 많고, 특히 많은 게 그 심장사상충.
아, 그건 다 있겠네요.
네, 이거 굉장히 많죠.
예, 예.
자, 그런 아이들은 저희가 구조하면 치료해가지고 또 다른 보호자께 입양하는 절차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시네요, 진짜. 너무 대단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시에서도 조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신축 광역동물보호센터를 건립을 하고 있고요. 금년 10월에 완공이 되면 신축 건물은 강아지 보호소로 활용을 하고요. 현 동물보호소는 리모델링 공사를 해서 고양이 보호소로 분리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유기동물 보호 차원에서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펫보험 지원비하고 입양 의료비 지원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입양을 권고를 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반려동물을 잃어버리시면 금방 찾을 수 있도록 반려동물 등록비 3만 원을 저희가 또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하다 이런 말을 하는데 사실 반려동물이나 유기동물을 생각했을 때 그런 단어를 생각하기 쉽지 않잖아요. 이런 면에서 오히려 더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광주에는 강아지들 장묘시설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현재 운영 중인 곳은 없는데요. 운영을 준비하고 있는 곳이 광산구에 한 곳은 있습니다. 공공장묘 시설이 필요하다라는 양육가구분들의 그런 니즈가 있으셔서 공공장묘 시설을 조성을 위해서 광주 인근의 민간 장묘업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 현황하고요. 시민들이 반려동물 위해서 어떤 시설이 필요로 하는지 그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민간 장묘 운영 현황을 말씀을 드리면 전남에는 4개소가 있고요. 운영률이 42.7%고요. 전북에는 6개소가 있는데 평균 운영률이 24.6%입니다.
굉장히 낮네요.
네네네. 그리고 전국 유일한 동물 공설 장묘 시설인 임실 오수펫인 경우도 33%의 운영률밖에 안 된 상황이더라고요. 현재 정부에서 규제 특례로 해서 운영 중인 게 이동 화장 및 장묘 서비스업을 2022년도부터 허용을 좀 해줬거든요. 한시적으로. 그래서 현재 경기도 안산하고 경북 문경 두 곳에서 그걸 운영을 하고 있는데 향후에 이 부분 관련해서 법규가 개정이 된다면 민간에서 하는 장묘업으로 양육가구 분들이 충분히 혜택을 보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민간에서 하시는 부분이 더 수요가 필요하다 할 경우는 공공장묘 시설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현재로서는 공설에서 이 부분은 나설 경우는 민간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 10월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반려동물에게 가장 필요한 시설이 무엇이냐고 이렇게 질의를 했는데 문화공간이 1위를 했고요. 두 번째가 반려동물을 위한 교육센터가 필요하다. 네, 그리고 장묘 시설하고 놀이터 부분은 후순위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으로 뽑히니까 뽑히자마자 막 여러 가지 문화 그런 활동들을 만들고 대단하신데요?
광주 시민분들은 굉장히 기다리셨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특별히 두 분께 본인이 이제 키우고 계시는 예쁜 고양이랑 강아지 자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또 드리려고 합니다. 이 친구는 누구예요?
믹스견 시골의 자부종이고요.
네. 시골을 잡으죠.
<laughs> 예, 8살이 됐는데 천안 출신입니다. 모카 같은 경우는 찹쌀이 딸인데요.
아, 딸이에요.
엄청 순합니다. 목화꽃의 그 꽃을 닮았다 그래서 저희가 모카라고 이름을 지었고.
소개하시는데 갑자기 처음 보는 표정이.
눈빛에서 그냥 꿀이 뚝뚝뚝.
<laughs> 네.
이 아이가 말티즈예요. 말티즈. 얘 이름은 라온인데요. 저희 병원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누가 거기에다가 라면 박스에 넣어서 버린 거예요. 지금은 저희 집에서 얘는 살고 있습니다. 얘는 바둑이입니다. 바둑이. 고양이인데 이름이 바둑이에요. 바둑이 같이 생겼어요. <laughs> 얘는 은설이에요. 은설이 하얀색 고양이인데 척수염이 와서 제가 데려다가 치료하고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아이가 English sheepdog. 1년에 한 한두 번, 두세 번 그런 정도 뭐 응급하게 혈액이 필요한 애들이 있어요. 그때 이 아이가 헌혈을 해줘요. 이 아이로 인해서 한 서너 마리 아이들이 살 수가 있어요. 헌혈견 협회에 헌혈견으로 등록된 아이예요.
영상 편지 또 이거 띄워야죠.
많은 아이들이 또 생명을 구하고 보람차고 또 좋은 일을 하고 있는 산동이 자랑스럽고요. 나이가 이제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올해까지 헌혈견으로서 이제 역할을 하고 내년부터는 이제 헌혈견으로서는 은퇴를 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자. 라온이, 은설이, 바둑이 다 지금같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면 좋겠습니다. 사랑한다.
보고 싶다. 거기서 건강하니 언니랑 같이 산책도 자주 나가고 건강이 최고야. 더운 여름 잘 이겨내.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반려동물에 대해서 많은 정책 이야기를 해봤는데 요거는 조금 아쉽다, 이런 정책은.
개인 기업체는 수익과 동떨어지면은 언제든지 문을 닫을 수 있고 멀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바람은 광주시가 문화관, 장묘시설, 추모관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아우를 수 있는 장을 만들고 그 안에서 하드웨어가 그렇게 형성이 되면 보호자들이 이 사회 속에서 갖는 권리 이면에 의무들이 있거든요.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건 우리가 꼭 해야 될 의무다. 알리는 그런 공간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진상분들이 좀 있었나 봐요. <laughs>
<laughs> 어깨가 엄청 무거워지시는 것 같은데 광주시 앞으로의 계획도 다시 한번 정리 부탁드릴게요.
민선 8기 공약사항 중에 반려동물 지원시설을 설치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반려동물들과 일반 시민들이 함께 뛰어놀 수 있는 반려동물 복합공원을 내년부터 조성할 계획이고요. 또 자치구에 반려동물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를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반려동물과 할 수 있는 문화 공간들을 점차적으로 확대를 해서 문화 공연도 즐기고 행사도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정책들을 펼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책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털뭉치들 오래오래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우리 주인들이랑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로 이 많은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반려동물 친화도시 광주 오늘 별들에게 물어봐는 우리 박선미 반려동물 복지팀장님 그리고 송정은 수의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반려동물 광주 화이팅!
친화도시 화이팅!